우후! 아우, 신나. 너무 신나. 아, 이 딜리버리 너무 신나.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명수 형!
세훈아!
형!
야, 오랜만이다.
형!
프로덕션 522 딜리버리 너랑 함께 한다는 얘기 듣고, 야, 이제 비주얼 대결 한번 하는구나.
예, 맞아요. 예. <laughs> 비주얼 대결.
딱, 어?
형, 지금 제가 질 것 같은데요, 지금?
뭐가죠?
아, 형 바이크랑 딱 그 헬멧이랑 너무 너무 지금 힙해가지고.
멋있지? 어.
<laughs>
오늘 저 솔루션 오늘 뭔지 알아?
네네네. 뭐 딱히 들은 건 없는데?
이것도 일생을 맨입으로 다니는구만.
<laughs> 아니에요, 형.
뭔가를 준비를 해와야 될 거 아니야.
아이, 다 준비해왔죠.
그게 이게 안 들려, 이거 막 해가지고.
아, 다 준비해왔어요.
뭘 준비해, 네가 맨입으로 왔지.
<laughs> 아!
아이봐!
뭐예요?
먹어! 먹어!
아, 너무 뜬금없긴 한.
먹으라고! 오늘 컨셉은 뭔가를 우리가 떠 먹여 드리는 거야.
네. 오케이!
저기 메뉴판 가져왔어?
가져왔어요. 다 있어요.
어디 봐.
안에 다 있어요.
이 안에 있어?
네.
출발!
Let's go!
여긴가?
뭐야, 여기라는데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들리지? 이것 때문에 그런가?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정세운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꽃미남.
아니에요.
예. 프로덕션 522 댁에 방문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고민이 있는지.
저희가 같이 쇼룸을 운영하고 있는데 시기가 그렇다 보니까 집에서 많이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같이 있다 보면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육아가 동시에 잘하는 건 좀 어렵더라고요.
거기에 딱 맞는, 예, 그 솔루션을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아저씨가 저 용돈 좀 줄까? 얘라고?
<laughs>
가만 있어봐. 내가 좀 돈을 좀 찾아왔어요.
이제 좀 이왕이면 많이 달라 그래.
얼마 정도 줄까? 가장 큰 돈이 얼마일까?
이런.
얘기하지. 야! 야! 그러면은 아저씨가 우리 의재를 위해서 엄청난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와우!
자, 갤럭시 S22!
예!
예.
저희가 그냥 드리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좀 이제 또 몸도 풀 겸 일심동체 텔레파시.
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잘 맞춰야 돼.
의재 알았지?
네.
우리 해보는 거야.
네 분이서 똑같은 동작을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족이 아닌데요.
아, 형 가족이 오늘부터 가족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영어 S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제시어는 달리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미안합니다.
쪼쪼 댄스.
뭐예요?
자, 뭔지 모르지, 그제야? 자, 마지막은 22. 하나, 둘, 셋.
Two, two.
오!
오, 뭔가 뭐 바뀐.
아니.
아니야. 이 우풍이 심해.
아, 옥상이라서.
네, 밤에 못 자도 봐. 네, 추워서 못 자지.
밤에 잘 못 잤는데. 그러면 정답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울트라 블랙은 어머님께.
예, 아.
자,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공개합니다.
와우.
했어요.
엄청 이쁘다. 그립감이 너무 좋은데.
더 깔끔해지고 예뻐졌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해결할 솔루션
네.
네.
메뉴판 공개해주세요.
메뉴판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내장 S펜.
맛있게 드시면 돼요. 내장 S펜!
S 시리즈 최초로 이제 한번 좀 써보면서 재택이랑 육아를 동시에 좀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솔루션이거든요. 일단 이 S펜으로 이 캘린더에 바로 이 S펜을 메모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와.
이런 식으로.
목걸이, 남자 목걸이 하나 맞추고 싶은데.
아, 네. 아,
제가 저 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한번 갈 테니까.
다음 주 화요일 날.
예. 오후 3시, 오후 3시.
오후 3시. 네.
예.
오후 3시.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
바로 저장이 돼요.
네.
와.
만약에 이제 샵에 계시다가 어떤 분 오셔가지고 나 며칠까지 뭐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 전화해요.
네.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띡띡띡띡 끝.
아, 저희 메모지 쓰거든요.
메모 쓰지 마세요.
아, 바로 여기에다가.
종이를 아껴야지.
또 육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이름이 클립 스튜디오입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여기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팔레트로 사용을 해가지고
우와,
우리 의재가 한번 해봐. 의재야.
그림 그릴 수 있어?
그림 그려보자.
의재가 원하는 색을 골라서.
의재야.
너무 신기하다.
지금 의재가 흠뻑 빠져들었어요.
애기 봐봐 지금 애기.
네. 명수 아저씨를 떠오르면 약간 이런 그림이.
의재야.
얘 피카소야.
아니 지금
얘 피카소야 지금 봐봐. 예, 마지막에 하트 봐 하트.
하트, 하트.
예.
명수 아저씨 사랑한다. 뭐 이런 느낌.
막 한 거예요?
얘 피카소야 지금. 의재야 재밌지?
네.
첫 번째 솔루션 해결이 됐죠? 예. 자, 두 번째 솔루션 공개해 주세요.
공개합니다. 두 번째 솔루션은 바로 앱캐스트라는 건데요.
아, 상황극을 통해서 예, 이해할 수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엄마 역할을 하고 아들 역할.
제가 예, 아빠가 아니고 아들이에요.
네, 아들
미안합니다. 어? 엄마! 와서 공부 좀 봐줘.
명수야 잠깐 엄마 지금
이거 저 2차 방정식 뭔지 모르겠어.
명수야 너 10살인데 2차 방정식을 벌써부터 공부하는 거야.
빨리 와봐. 이게 지금 공식이 풀리질 않아.
근데 명수야 엄마가 지금 바빠가지고.
아니 엄마 오랜만에 공부 좀 하려는데 왜 이래?
명수야 하지도 않던 공부를 갑자기 왜 지금 한다고.
아니, 엄마 일 때문에 공부도 안 맞으면 나 지금 나갈 거야.
명수야.
에이.
아니 명수야 엄마가 지금 일했어. 명수야 가지마 명수야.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아니, 많이 겪으시죠? 이런 경우.
아, 진짜 많이.
일도 하고 아이의 공부도 봐줄 수 있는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개봉!
이거를 바로 TV랑 연결을 해요. 연결도 되게 쉬워요. 그냥 한번 클릭 한번 이렇게 딱 하면은 영상 그냥 딱 틉니다.
되고 있네요.
네, 영상 틀고 이제 저는 다시 재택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와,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
예, 우리 교육과 그리고 재택 모든 게 해결이 되는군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예. 잠깐만.
네.
그럼 지금 이게 지금 연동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사진 찍으면 바로 또 TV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다 돼요. 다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일단 가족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가족 사진은.
자, 스마일. 자, 웃으세요.
오케이.
표정이 이게 뭐야?
좀 좋다, 야.
<laughs>
좋네요, 진짜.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예, 봐봐.
좋다. 아, 이거 좋다. 이거 좋아요.
좋잖아. 어머니 얼굴 확대 좀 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laughs>
아, 어때 지금? 예? 이거 봐.
와, 진짜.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어요.
자, 이번 메뉴.
네.
자, 뭡니까?
자, 세 번째 메뉴는 바로 나이토그래피입니다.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우리의 밤을 낮보다도 아름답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와우. 아니, 의재야, 뭐 어디서 뭐 찍고 싶은 데 있어?
루프탑이요.
루프탑.
오.
자, 그러면 우리 루프탑으로 한번 순간 이동해볼까요? 자, 일로 오세요.
순간이동해요?
루프탑으로 출발! 하나, 둘, 셋!
둘, 셋. 야!
어이구! 야, 아니, 잠깐만.
아, 형, 그런 리액션 하지 마요.
아, 너 언제 옷 입었냐?
아, 너. 아니,
낮의 어떤 신선함, 밝음, 아름다움을 밤으로 옮겼습니다.
네. 네.
야.
제가 한번 찍어서 직접
아, 네.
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를
와.
좋아요, 좋아요.
한번.
야간 출장은 처음이시죠?
야간 출장 안 해요. 자, 한번 저.
특별하신 거예요. 자, 의재야, 뿌이 같은 거 한번 뿌이 해줘, 뿌이.
아, 야!
우와, 이거 진짜 대박.
마지막이야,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사진 사봐.
와.
오, 색깔 예쁘죠?
와, 진짜 잘 나왔어.
view가 다 살았잖아요.
진짜 신기해.
근데 이번에 진짜 색감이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이렇게 확대하시면 더 낫죠?
네.
이렇게.
네. 와, 진짜 선명하게
이게 밤인데
예쁘죠?
나온다.
사진이 딱.
와, 너무.
밤에 찍은 건데 낮에 찍은 거 같지?
이게 바로 나이토그래피! 아, 예.
야!
세훈아, 어때? 괜찮아? 이렇게 가면 되겠어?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자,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자, 저 의재 얼굴에서 간다.
의재 먼저. 의재 거의 뭐 아이돌 해도 되겠는데?
어떡하지?
윙크.
<laughs>
이건 뮤비인데, 진짜.
<laughs>
아니, 엄마.
아, 나 못 보겠다.
아니, 아버님.
아, 죽이네.
와,
함께한 소감이 좀 어떠세요?
저희의 고민과 그런 모든 과제를 다 해결해 주신
아,
네.
기분이고 추억도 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저희 프로덕션 522 딜리버리 서비스는요, 행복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예. 멋있다, 명언이네요.
네, 네.
멋있습니다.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예. 행복한 그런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 갤럭시 S22 딜리버리 대성공!
성공!
감사합니다.
예!
어?
진짜 잘 나왔다.
봤죠? 이걸 누르면 돼요. 이야, 미치겠다 정말.
와.
밤에도 낮과 같은 선명함과.
자, 딜리버리 갑니다. Let's go!